선생님, 오늘도 제가 네,
네. 알겠어. 알겠다고. 신점, 운기.
드려볼게요. 22살이고요.
야, 내가 이 방으로 잡는 거 보니까 뭔가 큰일인가 보다. 몇 살? 근데?
22살.
또 어린애 거 갖고 왔어?
남자 최 씨입니다.
응. 어린애 걸 갖고 왔어? 근데 뭐 큰일은 큰일인가 본데? 아우, 피냄새가 너무 난다.
아,
응? 피냄새가 너무 나. 얘 사람 죽였구나.
네, 네.
응? 사람을 많이 저기 했나 본데? 피냄새가 많이 나. 응? 이놈 때문에 억울하고 분하고. 야, 이 새끼 이거 정신병자네.
정신병자예요?
응. 얘 오래됐어.
오래됐다고요?
얘 오래됐어. 얘 사람 죽였어, 안 죽였어? 그것만 얘기해.
죽였어요.
어?
죽였어요.
얘 피 봤죠?
네.
어? 얘는 정신병원에 있었어야 되는 애예요. 사회에 완전 격리시켰어야 되는 애인데. 이거 절대 무슨, 얘 이거 지금, 이거 지금 뭐, 이것 때문에 지금 나한테 점사 보는 거지.
네, 맞습니다.
근데 얘는 지금 뭐라고 어떻게 나온 건지 모르겠지만, 얘가 분명히 정신병자인 건 맞아요.
정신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?
예, 예.
네.
얘는 내가 볼 때는 뭐 7, 8년 전, 어?
네.
7, 8년 전?
음.
그때부터 슬슬 시작됐을걸요? 어리지만. 7, 8년 전.
어,
그리고 얘는 몇 번 정신병 들어왔다 놨다 하지 않았을까?
음.
얘네 집에서 얘를 감당 못 할 텐데.
아, 7, 8년 전이면 이제 중학생이잖아요.
네.
이 중학교에 들어갔다가 고등학교를 자퇴를 했네요. 네.
그러니까 한 7, 8년 전, 얘가 지금 이제 우리나라는 뭐, 그러니까 얘가 20대 초반이잖아요.
<clears throat>
그러니까 한 7, 8년, 그러니까 중학교, 고등학교 갈 때죠, 그때가.
네.
그때부터 얘가 정신병 슬슬 시작했어요.
어,
슬슬 시작을 했고, 자태가 문제가 얘 정신병을 한두 번 들어갔다 놨다 했어야 되는데, 원래. 어?
진단을 받은 적이 있어요. 들어갔다 왔는지는 모르겠지만, 조현성 성격장애, 그러니까 조현병인 거죠.
응. 조현병, 얘 정신병 맞아요.
근데,
정신병이 맞는데, 정신병에 따라 사람을 다 해치진 않아요.
네.
근데 얘는 그 정신병이라는 그 이유를 얘는 지가 그걸 핑계 아닌 핑계로, 쉽게 말하면 사회 부적응자고요. 쉽게 말하면 얘가 요번에 사람을 죽이고 한 거 무슨 게임하듯이 한 것 같은데?
맞아요.
어?
예.
게임하듯이 작정한 거야. 작정한 거고요. 얘는 철저하게 사회 격리시켜야 되죠. 우리나라 사형제도가 없잖아.
네.
그러면 진짜 얘는 나오면 안 돼요. 얘 나오면은 거짓말 아니고 한 달도 안 가서 또 사람 해칩니다. 뭐 무슨 웅기고 이런, 미안하지만 어리지만 이건 용서가 안 되는 거죠. 내가 무슨 원한이 있어서 사람을 해쳐도 안 되잖아. 근데 원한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. 제가 볼 땐 어떤 사람을 타겟을 잡은 것도 아니고요. 내가 게임 속에서 게임하듯이, 물론 얘가 정신병이 있는 건 맞아요. 그렇지만 그 정신병 때문에 내가 나를 컨트롤 할 수 없어서 그게 아니고요. 얘는 그 정신병이라는 이유로 핑계 아닌 핑계로 게임을 즐긴 거예요. 이 나쁜 놈이지, 이놈 새끼. 여기저기서 피냄새가 나. 여기저기서 비명소리가 나고, 응? 사람들이 무서워서 아직도 밤에 잠을 못 자는 사람들도 많고.
이번에
여기 누군지 모르겠지만 얘로 인해서 저승문이 반이 열린 사람이 있는데, 얘 또, 얘로 인해서, 뭐야 이거.
있어요. 선생님.
얼마 전에 내가 그 어떤 남자애 막 사람 죽인 거 찍었는데 그 애가 얘는 아니죠.
신림동. 그러니까 아니에요. 그분이 묻지마 칼부림을 했잖아요. 신림동.
아무튼 뭐 그렇다 쳐.
그때 점사 그거를 봤대요.
얘는 뭐야 그러면? 누가 얘가?
네.
그럼 그걸 보고 했다고?
그것도 이제 참 본 거죠. 군사력을 강화해야겠다 이런 생각을, 네, 이런 생각을 했대요.
군사력?
어쨌든 그런 상황에 이분은요, 그 성함이 일단 최원종 밝혀졌고요.
응.
얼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
그깟 새끼 얼굴 봐서 뭐해, 뭐 도둑놈같이 생겼네.
근데 그 서현역, 분당 서현역 14명.
아, 뭐 차에 치여서 여자분 돌아가시고 막 그랬다는 건 그거지.
그리고 나머지 한 분은요, 지금 아직 연명치료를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.
나 기도 갔다 오니까 아, 그 사건하고 그 사건하고 다른가?
달라요, 달라. 네, 다른 분이에요. 지금 선생님 보시는 거는.
그러면 그 묻지마 살인 그거하고 이놈하고 그럼 또 다른 사건이 또 일어난 건가?
네, 네.
나 왜 그 사건을 한 사건으로 묶었지?
아니에요.
이런 거 보지 마. 이거 볼 건 얘를 뭘 운기를 가지고 이런 놈을 무슨 점을 보고 앉아있냐 너?
선생님, 이 사람이요, 이렇게 이런 운명을 타고난 거예요.
운명이고 사람을 죽이는데 운명이 어딨어?
이런 조현병이라든지.
조현병을 앓는 사람들이 많아요 요즘.
네.
우울증이 세상이 변해서 너무. 그런데 조현병을 앓는다 그래서 다 사람을 해치진 않아. 이런 새끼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 정신과적으로 아픈 거잖아. 우리가 암 환자들은 불쌍하게 생각을 해. 그치? 막 동정하고 치료다. 근데 조현병이나 우울증이나 이런 사람들은 사람이 선입견이 있잖아. 이런 놈들 때문에 그런 거라고. 그 사람들은 정신적으로 아픈 건데 치료 잘 받고 조현병도 여러 가지인데 얘가 조현병이고 개또라이인 건 맞는데 이 새끼는 게임 속에 사는 것처럼 뭔가 지가 영웅이 되고 싶고 물론 조현병의 힘에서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겠죠. 그런 용기를 준 것도. 근데 얘는 자기가 게임 속에 무슨 투사?
음.
영웅? 그리고 이거는 갑자기 뭐 휙 돌아서 그런 것도 아니고 나름대로 준비하고 머리로 시뮬레이션 돌려보고 이거는 계획적으로 그런 거지.
거의 선생님 있잖아요. 이런 일들이 올해 들어서 제가 선생님한테 한 달에 한 번씩 이런 점사를 보고
더 할 거예요. 그러니까 갖고 오지 마 제발. 나 너 때문에 암에 걸리겠어.
혹시 막 이렇게 신의 기운 뭐 이런 것 때문에
아, 저 씨. 따로 얘기해. 난 나대로 지는 내 말 듣지도 않고 지는 지대로 할 말을 다 하네. 야, 지금 우리 따로 얘기하는 거 알지? 난 너 때문에 암에 걸려 죽겠다니까. 뭐 너는 신의 기운은 어디다 갖다 써?
빙의됐다거나
아, 네, 이씨. 무슨 빙이야. 그런 것도 얘기하지 마. 이런 짓 저질러 놓고 나 저 몰라요. 누가 시킨 듯이 해서 그거 다 빠져나가려는 개수작이야. 근데 얘는 정신병자, 얘는 한 6, 7, 8년, 6, 7년 전부터 얘는 정신이 좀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. 근데 얘 정신병을 한두 번 했다 들어갔다 나오든지 들어갔어야 되는 앤데.
조현병 진단을 받았고 그 조현병에 대한 약도 먹었는데 약이 듣지 않았다.
그러면 얘를 격리시켰어야지.
그러니까요.
응? 세상에 어떡할 거야.
또 앞으로는 또 더 많다고 하시니까
하, 진짜 큰일이다.
일단은 뭐 만,
아무튼 얘는 세상에 절대 나오지도 않겠지만,
음,
얘는 나오면 안 돼요.
네,
얘는 나오면 안 되고, 옮기든 뭐든, 진짜 내가 웬만하면 나는 그렇게 막, 극단적으로 얘기 안 하잖아, 솔직히.
예,
이 부모님도 이걸 볼 수도 있고, 주위도.
음,
근데 어떤 부모가 자식을 키울 때 그렇게 키우겠냐. 어쩔 수 없는 영역인데, 나이도 어리기 때문에 내가 웬만하면 그냥 나는 이렇게 좀 둥글게 얘기를 하는데, 얘는 욕밖에 안 나와. 나쁜 놈 새끼.
아, 네,
비겁한 놈. 남들 앞에서는 제대로 말도 한마디 못하는 게.
음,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